생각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응? 아까 그 카산드라 삼십 대 중반의 싱글녀 하고 그 비단뱀, 응, 아유 징그러워, 아유 사진, 아우, 예, 실제 있는 그 부분에서 제가 어? 하물며 민물이라고 하는 파충류도 그러한 그, 그 본성으로 갖고 있는 그 야생의 그거, 그죠? 그 생각을 버리지 못하고 지를 보듬어주고, 어, 지를, 어, 애정으로 저기 하는 거를, 그죠? 단지 먹잇감으로만 생각하고 있던, 하, 소름이 팍 돋잖아요. 그렇잖아요. 하물며 사악한 마음을 갖고 있는 그 본성을 갖고 있는 이 사람이란 얼마나 그 생각을, 그렇죠? 응? 맞았습니까? 똑같은 에프이, 에프이라는 그 철 성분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망나니가 그거를 재련하고 단련하면은, 어? 으쌰 막걸리 푹 하고, 어? 왜, 어, 참수하는, 어? 망나니 춤추면서, 어? 저기 한 사람들, 어? 목 치는 그 칼로 만들어지는 거고, 똑같은 에프이 철의 성분의 그, 어? 부분을, 그렇죠? 성 이순신 장군께서 칠 년 동안에 그, 어? 비리비리한 선조 새끼가 말아먹은 그 조선을, 백성을 위해서 그 검을, 어? 똑같은 그 철성분 아니에요. 응? 국민을 살리는 조선을 구한 검으로 탄생을 하잖아요. 그죠? 응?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 개인 생각이에요. 그래서 오늘 <laughs> 규성맘님께서 아까, 음? 먼저 저희 방송 저기 그 댓글 저기에, 어? 오셔가지고, 아, 얼마나 규성맘님 저기 참 자존심도 상하고 했겠어요. 네? 그런 부분에서 마침 요, 요 뱀하고 나눴던 이 카산드라라는, 어? 그런 사례 해서 현재 그 부분에서 우리는, 우리는 저기 규성맘님, 우리 존경하는 문경지교님, 그리고 이정식 큰형님, 우리 보라님, 우리가 그렇잖아요. 내 본심을 있는데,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의 어떤 행동이나 나의 어떤 말이나 곡해하고 왜곡해서 잘못 알아들었어. 그, 그, 그 진심, 어? 그걸 못 알아줄 때, 참, 맥, 맥 빠진다 그러잖아요. 그죠? 힘이 쫙 빠지잖아요. 어? 내가 뭐 무거운 거 들고 힘들고 뭐 해서 힘든, 힘듦이 아니라 정신적으로, 그죠? 그게 마상을, 마음의 상처를 많이 많이 입잖아요. 입으면, 입으면은 진짜 그게 몸으로 그냥 어디, 어디 골절되고, 어? 어디 우리 이전이 그냥 뭐 해가지고 이게, 이게 찢겨서, 아, 그거는 뭐 이게, 어, 저기, 어, 마데카솔 바르고 뭐 바르고 연고하면, 어, 몸에 난 상처는, 그죠? 아물잖아요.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르면. 근데 제대로 이렇게 먹은 마, 상, 마음의 상처는 오래 가잖아요.
어, 어쩌면, 어쩌면 한 사람의 어떤 인생에서 그게 그냥 그냥 그 주홍글씨처럼 평생을 갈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현대사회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부디 우리 창국티비 우리 사랑하는 우리 가족님들은 그런데 마음 상하지 마시고요. 응? 절대, 어? 절대. 응. 훌륭한 디엔에이를 갖고 계신 우리들입니다. 응? 그런 부분에서 하셔서 진행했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예. 제가, 아유, 저기, 제가 좀 더 부단히 노력하고 연구했어? 좀, 좀 잘난 창국티비 한번 돼볼게요. 예, 아유, 나, 나, 저 그렇게, 그렇게, 저기, 못난 놈 아닌데, 그냥. 얼마나, 음, 예. <laughs> 그럴 테니까, 어, 그렇게 해서. 저기, 여러분, 그 부분이 있잖아요. 아버지가, 어? 아버지가, 아버지가, 어? 집에 자기 사랑하는 부인, 자기 자식들이 굶고, 그죠? 입고 하는데, 그 아버지는, 그 아버지는 식량을 남의 담을 넘어서, 어? 남의 물건을 훔쳐서 자기 아내와 자기 식구들을 먹여 살립니다. 응? 그런데 정작 그렇게 해서 했던 그 자식이, 응? 그, 그 도둑님의 그 자식이, 어? 나쁜 행실, 나쁜 일을 했을 때는 어떻게 하나요? 더 호되게, 아, 다리몽댕이 분질러 놓잖아요. 남의 물건 탐하지 마라. 당신은, 응? 아버지 역할을 그래도 하려고, 어, 어, 어? 자식들 모르게, 어, 자기 부인 모르게 남의 담 넘어가가지고 남의 물건 훔쳐가지고 이게 먹이고 저기 하고 했는데 그 자식놈의 새끼가 어, 나가가지고 남의 물건 뭐 훔쳤다든가, 어? 막 행실이 나빠질 때 당신은 도둑이면서 그 자식한테 오 잘했어, 야 담 넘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넘어야 돼. 그 노하우를 전수해 주나요? 제대로 된 부모가 아니잖아요. 당신은 남의 물건을 탐해서 도둑질 해가지고 키웠지만은 그 자식이 남의 물건을 탐냈을 때는 호되게, 그죠? 나무라잖아요. 그게, 그게 사람이잖아. 그게 제대로 된 부모의 본성이잖아. 그렇죠, 여러분. 근데 지금 세상 보면은 아닌 부분이 많이 보이잖아요. 그렇죠. 응?
그래서 우리 창국티비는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계신 우리 사랑스러운 우리 존경하는 창국티비의 가족님들은, 그죠? 힘들지만 지치지만 포기하지 않고 쓰러지지 마셔야 되고, 그렇잖아요. 더 중요한 거는, 더 중요한 거는, 응? 힘만 있으면, 아, 저기 착한 마음만 있으면 뭐해? 그죠? 열정만 있으면 뭐해? 각자의 바운더리에서 행동으로, 그렇죠? 응? 이제는 보여주자고요. 아까 규성만님께서도 잘 짚어주셨는데, 응? 일장일단이 있어요. 어제 이재명 대표님의 그, 어, 뭡니까, 교섭단체의 그 연설, 어? 영장 나오면 이제 나 국회의원의 불체포특권 포기하겠다. 당당히 출두해서, 어? 검사들의 이 만행을 밝히겠다. 맞잖아요. 근데 오늘 김기현이가 뭐라고 했습니까? 응? 지금까지 불체포 특권 써놓고서 무슨 이제 와서, 어? 그, 그죠? 우리가 지치면 안 돼요. 아니, 우리가, 우리가 쓰러지면 안 돼요. 포기하면 안 돼요. 더 중요한 거는 각자 각자 힘을 길러야 됩니다. 여러분, 주성만님, 우리 창국티비 가족 여러분, 제가 얘기를 했었잖아요. 착하면 뭐해, 착하면. 응? 힘없는 정의는 무기력이요, 무능함이고, 어? 정의가 없는 힘은, 정의가 빠져있는 힘은 단지 폭력일 뿐이다. 제가 예전에 그 양동근이 주연을 해가지고 최영희 채바, 채배달, 그죠? 어? 그렇잖아요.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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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소? 소? 솥불? 해가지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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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솥불도 맨손으로 했다는 우리 최영희, 채바대. 거기에 그, 그, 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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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첫 번째 그 탁 거기에 나온 말이에요. 응? 힘없는 정의는 무기력이요. 정의 없는 힘은 폭력일 뿐이다. 네. 파워 파워 힘을 있잖아요. 저나 우리 존경하는 문경지교님이나 우리 이정식 큰형님이나 우리 규성맘님이나 우리 보라님이나, 그죠? 응? 힘이, 아니 이미 이미 넘치도록 갖고 계셔. 응? 발현하자고. 응? 아유, 나는 비폭력 무지왕주인데. 응? <laughs> 난 착한데. 이거 대체, 아이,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어? 결연한 의지로. 그렇잖아요. 응?
그 얼마나 아까 규성, 규성만님, 아, 좀 비유가 좀 그런 거지만, 어? 그래도 창국티비, 아유, 홍보해 주시겠다고 사이트 가서 이렇게 했는데 바로 차단당하고, 어? 아까도 그 말씀 하셨잖아. 아유, 같이 좀 이렇게 좀, 어, 저기 하고 서로, 서로 이렇게 성원해주면 좋은데 왜들 그냥, 어? 그러냐. 우리 존경하는 문교님께서, 어, 그 차단한 놈 그거, 어? 손가락을 확, 어, 이런 말씀 하셨잖아. 그렇죠? 음. 그런 마음 같아요. 아, 제가 그랬잖아요. 아까 뱀 얘기도 했고. 어? 저들, 저희 이 모질이 같은 이, 이 정부도 생각하는 게, 저 늙은 저 한덕수 옹도 생각하는 게, 저 한뚜껑이 저것도 생각하는 게 뭡니까? 진보 저것들은, 어? 지들끼리 시기 질투하고, 지들끼리 이렇게 하다가, 어? 지들끼리 하다가, 어, 저기, 저기, 흩어지고 망하는 족속들이야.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응? 맞잖아요. 응? 그러기 때문에, 힘은 누구도 있습니다. 정의가 담겨있는 힘! 나 힘없다 이러지 마시고요. 그 힘을, 그렇죠? 발현하자고요. 응? 끄집어내면 돼. 어? 우리 보라님이 갖고 있는 그, 그 힘, 응? 우리 규성만이 갖고 있는 힘이 있잖아요. 우리 존경하는 문교님이 갖고 있는 힘, 이미 있어. 차고 넘쳐. 특히 우리 이정식 큰님이 차고 넘쳐요. 발현해내자고요. 응? 어떤 부분에? 정의로움에, 원리 원칙에 합당함에, 불편부당에 맞서는 편리함에, 그죠? 주인을 무시하고 주인의 자리를 무시하고 최고의 머슴이라는 게 하는 게 주인을 멋보듯이 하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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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비합리성에, 그죠? 결연하게. 그때 힘은 쓰는 거지. 냅뒀다 뭐해. 그죠? 어? 왜 있잖아요. 아니, 저기, 저기, 어? 뭐, 뭐 오래 놔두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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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똥 오래 놔둔다고 약 되냐, 뭐, 그런 말 있잖아. 그렇죠? 그래서 제가 진짜 드리고 싶은 말이, 그죠? 지칩니다. 진짜로. 힘듭니다. 어? 자존심도 상하고. 어? 그렇잖아요. 아, 제가 뭐라고. 아, 이제 오월 십오일 날, 어? 그 전에 해가지고 농촌사랑에서 몇 번 인사드리고, 오월 십오일 날 개국하고, 이제 스물다섯 개 실시간 방송한 어, 전대, 제가 저, 저를 뭐 얼마나 제가 저기 했다고. 제가 얼마나 대단한 놈이라고. 그래도 이 못난 저를 위해서, 음, <laughs> 해주시는 그 여러분들의 그 마음, 응? 너무 잘 알고요. 응? 하기 때문에 제가, 음, 자, 좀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아, 브랜드 맞아요. 나무는 뭐죠? 그렇지, 바로 그거예요. 나무는 겉으로 드러나는 거야. 그 숲을 봐야 돼. 그게 침엽수인지 활엽수인지, 그죠? 어? 그게 제대로 된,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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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숲인지. 그렇죠? 맞습니다. 어. <laughs> 그래요. 예, 맞아요. 아유, 그래요, 교수님. 그러죠. 그다음에 진짜 그, 저기, 그 자존심 상하, 그, 하지, 하지, 하면 안 돼요. 예, 자존심 상하지 마. 아유, 나는 우리 저기 창국티비 우리 가족님들이 어서, 어서 만약에 그 자존심 상하게 했다면 난 제가 애, 출동이잖아요. 어? 동해번쩍 서해배전. 아니, 난, 난, 나한테 나 발목하지 아닌, 어? 손목하지 아닌, 다 그냥, 어? 그렇잖아요. 그런 거니까, 그렇지, 가지 마요. 그죠? 음. 그래, 맞아요. 음. 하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일층 노력하고, 저기에서 우리 합당함을 부디 우리 창국티비 우리 소중한 가족님들 있잖아요. 지치지만 쓰러지고 포기하지 말자고요. 그죠? 우리의 어? 그 삶에 녹아있는 철학과, 그죠? 우리 규성만님이 <laughs> 제가 어저께 아유, 숙제 아닌 숙제를 내드린 거 다 하셨어. 아유, 그래서 옛날에 있잖아요. 이렇게 하고 별표 잘했습니다. 뭐 있잖아. 빨간, 빨간색 연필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참 잘했어요. 도장 빵빵 찍어주는 거 있잖아요. 국민학교 때. 그 담임선생님 있었잖아요. 아유, 우리 이정이, 우리 저기 규성만님 어제 그 제가 호목 내준 거, 아유, 그냥 너무, 아유. 그냥 그죠? 음, 다, 다 그냥 커뮤니티에 그 사진까지 다 보시고 일일이 다 하고, 어? 그거, 그거. 보시, 이, 저 이재명 대표 교수님 연설 그 영상 보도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서, 아, 내가, 이, 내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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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뭔 고생이야. 이거 저기 들떨어진 놈 하나 <laughs> 만나가지고, 어? 숙제 내라고 했다고 내가 숙제 다 하고 있네. 또 이러지 않았을까? <laughs> 걱정이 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응? 우리 규성아님은 그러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죠? 우리 규성아님이 그래도, 어? 저게 말씀이지만은, 응? 국민 곁에는 이재명, 이재명, 그죠? 구독자 곁에는 창국티비 시사정론쇼. 주옥 같은 그 말씀. 저는, 어? 불교 경전, 성경 바이블, 음, 마음의 때 코란, 응? 천주님의 그 성당에서의 그 참 그 엄숙한, 응? 그런 그, 그 분위기. 지금 명동성당 정의구현 사제구현단님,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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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그 저기 뭐야, 신부님들, 어, 윤석열 끌어내는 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 마음에 그 준하다고 봐. 아유, 주옥 같은 규성맘 어록해가지고 이렇게 남겨야 될까? 내, 나중에 그것만 캡처해가지고, 어, 창국티비 그 십만 명 됐을 때, 어, 딱 이렇게, 어, 어 우리 그 갤러리, 어, 예. <laughs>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이정식 큰형님의, 아, 진짜, 우리, 우리, 우리 엉아의, 하, 진짜, 어? 아유, 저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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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저기, 저, 아, 못난 저, 저, 창국이 저거, 아유, 내가 진짜. 어저께도 시크하게, 어, 제가 물론 소개는 해드렸지만, 어저께 우리 이정식 큰형님 있잖아요. 어제, 어제 십구 일 맞죠? 어, 어제, 어, 아침. 나 이성훈 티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출근 하루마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성훈, 우리 이정식 큰형님 전화 탁 오더니, 아유, 내가 시크해, 그냥 아주, 어? 못, 못난 놈 그냥 용돈 딱 주시면서, 야, 창국티비님, 어, 좀, 이제, 이제, 입금했으니까, 어, 확인해보고. 나 지금 운전 중이라, 아우, 시크해, 시크해, 시크해. <laughs> 시크해. 어? 못난 놈, 못내, 못난 남동네 놈. <laughs> 저 용돈, 하, 시크하게. 생색 안 내시고. 예. 그 마음은 제가 너무 잘 알아요. 이정식 큰형님. 네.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고. 하니까, 아, 진짜, 아, 저 원리 원칙을 알고, 어, 진심을 알아볼 줄 아는 창국티비. 그래도, 아, 그래도 좀, 아, 이렇게 못났지만 이렇게 잘난 구석도 좀 있, 있어야지. 그렇죠? 하니까, 우리 창국티비, 우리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가족님들, 진짜 여러분들의 그 마음에 저 결코 창국티비 방송국 저 문 안 닫습니다. 못 닫아요. 예. 아, 왜 유튜버 장점이 뭔데? <laughs> 장점이 뭔데? 어, 나중에 구독자 천만, 오천만, 어, 저는 지금 최종 목표가 저기, 어, 저기 일억 명인데? 진짜, 진짜, 진짜. 응? 해가지고, 나 그때까지 한다니까? 아, 지금 백 세 시대 아니에요. 저 때는 규성만님? 우리 이정식 큰형님? 어? 아직도 살 날이 더 많아요, 지금. 어? 지금 백 세죠. 웬만한 사람 다 백 살, 어, 구십, 구십구 세 넘고 다 백 살 살잖아, 다, 그죠? 우리 때 가면 규성만님이나 이정식 큰형님이나 저는 있잖아요. 백십오 세까지예요, 수명이. 아유. 저는 백 세까지 할 수 있어요. 백 세까지 방송. 어? 방송. 응? 앞으로 오십 년, 어? 반세기, 반세기 동안 할 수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어? 창국티비 시사정론SHOW, 그죠? 뭐 제목 바꾸고 이러지 않아. 방송 이름 안 바꿔. 응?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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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미니멈 잡을게요. 오십 년간 방송 문 안 닫습니다. 응? 못난 못난 저 창국티비지만 우리 규성만님, 존경하는 문경지교님, 우리 보라보라 보라님, 제타돈스님, 응? 카둘레님 보실 거예요. 앞으로 내가 오십 년 내가 딱 얘기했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서로, 그죠? 어이, 어쩌저쩌저쩌, 어? 어쩌저쩌저, 어? <laughs> 그렇잖아요. 해주면서, 그죠? 우리 잃어버렸던 우리 민주주의의 우리 주인의 자리를 되찾고 하루라도 빨리, 음, 행복을 진짜 규성맘님 먼저 행복하고, 저부터 먼저 행복하고, 우리 존경하는 문경지님 먼저 행복하고, 보라보라 보라님 먼저 행복하고, 그죠? 우리 이정식 큰형님 먼저 행복하고 난 다음에 행복이 차고 넘쳤을 때 우리의 착한 마음, 우리의, 어, 우리의, 우리의 제대로 된 가치관을 갖고 있는 우리들이 불행한, 불행해 보이는 사람한테 행복을 나눠주면서, 그죠? 멋들어지게, 응? 똑같이 인생을 살지만 남들하고 달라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하기를 염원을 합니다. 네. 여전히 존경하고 사랑하는, 그죠? 우리 창국티비 가족님들, 우리 이정식 큰형님, 존경하는 우리 문경지교님, 우리 규성맘님, 우리 보라보라 보라님, 파랑새님, 우리 본명 우리 김영자 희자님, 그죠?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 또 불현듯 냉큼 더 제가 여러분한테 보이는 이 사랑이 아우 막, 아 뜨거워 뜨거워 가슴이 알만 막 타올라 막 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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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 이, 저기 와이셔츠 지금 막 탈라 그래 지금. 예. 더 그렇습니다. 그 마음을 좀 더 한번 표현해보고 싶을 거예요. 예. 음. <laughs> 그러니 고생하셨고, 예. 자, 창국티비 시사정론SHOW 남은 시간 유쾌, 상쾌, 통쾌하게 마무리하시고, 오늘도 그래도 이 와중에도, 음, 혼란스러운, 어, 와중에도 여러분들께, 그죠? 작은 행복과 즐거움을 살포시 올려드리면서, 음. 오늘 아우 저만 그냥 카타르시스를 느낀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참 별 연병 잘 안 하셔도 괜찮아요. 예. 오늘 고운 꿈, 이쁜 꿈, 행복한 꿈 꾸시면서 내일은, 그죠? 센치한 게 아니라, 아, 내일은 진짜 어, 활력, 어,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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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해가지고 내일 우리 존경하고 사랑하는, 그죠? 우리 가족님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행복한 시간 만드십시오. 감사합니다.